한 권의 책을 통해 북한을 올바로 알아보고 통일의 의미와 중요성을 되새겨보는 시간이죠. 통일책방 함께 읽는 통일. 자, 지난 시간부터 저희가 이 보고서 한 권을 통해서 북한의 실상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보고서의 제목 여러분 기억하시죠? 북한 경제·사회 실태 인식 보고서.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그래프를 통해서 쉽게 읽어주셨는데요. 오늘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숙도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보고서 읽어주는 남자 권숙도입니다.
와. <laughs> 지난 시간에 저희가 시장화에 따른 북한의 여러 가지 변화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경제 변화들을 살펴봤는데 이제는 그 변화에 따라서 북한 주민들의 생활상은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기본적인 어, 의식주 중에서도 식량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북한 주민들은 주로 주식으로 잎살과 어, 강냉이를 조달하는데요. 그 부분을 이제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어, 종합시장, 즉 장마당을 통해서 구입한다는 비율이 무려 육십칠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김정은 집권, 정권 집권 이후를 보시면 칠십 점 오 퍼센트까지 조금 더 증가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식량 배급제가 무너지면서, 어, 주로 시장을 통해서 식량을 조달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이어서 다음 그래프를 좀 함께 보시죠. 어, 종합시장에서, 어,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생풀, 생필품을, 어, 획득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들을 잠깐 살펴보면, 어, 종합시장을 통해서 생필품을 획득한다라는 비율이 무려 팔십오 점 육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이후에는 구십 퍼센트가, 어, 종합시장에서 생필품을 구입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어떤 것들을 구입하고 있고 어떻게 얻어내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쭉 보니까 와, 진짜 사경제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녹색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시장인 거고.
예. 예, 종합시장에서 하는 거죠.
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니까 더 와닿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하나 더 떠오르는 게 시장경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는 게 빈부격차 아니겠습니까?
네.
북한에서도 혹시 그런 모습이 보이나요?
그래서 이러한 양극화로 일어나는, 어, 현상들을 주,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부분들도, 어, 좀 살펴봤는데요. 그것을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무려 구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하는 북한 주민들이 대부분이, 어, 북한의 빈부격차는 심각해졌다. 예, 앞으로 더 또 심각해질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 핵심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조선노동당, 그 다음에, 어, 정부, 그 다음에 내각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그 다음에 군, 이런 간부, 간부들은 부를 굉장히 많이 축적하는 가운데 거기에서 사경제 활동까지 더해서 더 많은 부를 창출하게 되죠.
음,
그러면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돈주라는 새로운 신흥 부자 계층이 나타나게 됩니다. 돈주라는 말은 돈의 주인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북한에서 이러한 이제 계층들이 새롭게 나타내는, 나타나는 모습들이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점점 더 주민들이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어, 의식주뿐만 아니라 북한 내에서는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전력이라든가 에너지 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거를 저희가 뭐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봐왔거든요. 실제로 가정 내 전력 상황이 어떤가요?
어, 북한의 에너지난은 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음,
과거에 천구백구십 년대의 고난의 행군 경제난 때도 그때도 그 삼 대 난으로 뽑았던 것이 바로 에너지난입니다.
네.
그 정도로 과거부터 에너지 부족 현상은 계속되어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뭐 이 그래프를 보면은, 어, 아시겠습니다만, 어, 가정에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전력이 공급되는 시간이 사 점 삼 시간, 예, 네 시간 남짓이다 라는 겁니다.
심각하네요.
예, 심각한 수준이죠. 예, 이러한 현상들을 음, 북한의 모든 계층들이, 어, 겪고 있는 문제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 점 삼 시간만 전력이 공급된다. 어떻게 살죠?
아마 자체적으로, 어, 전력을 확보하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에는, 어, 전력을 자체적으로 확보했다라는 응답이 계속해서, 어, 예, 높아졌죠. 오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나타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음.
어, 자체적으로 이제 공급을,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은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살펴봤더니, 어, 여기 보시면 축전지라든지, 어, 그다음에 태양전지, 그다음에 자체 발전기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태양전지의 비율이 굉장히 많이 증가한 모습들을 보입니다.
이 전력 문제만큼이나 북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의료 부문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도 잠깐 좀 여쭤보면 북한의 의료 부문이 굉장히 열악하다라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긴 했는데 막상 구체적인 현실은 잘 모르거든요.
네. 사실 사회주의 국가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앞서 말씀드렸던 배급제라든지, 그다음에 무상치료제라든지, 또 무상교육이라든지 이런 이제 내용들이거든요.
음, 네. 어, 네.
근데 이제 무상치료제가 형식상으로는 있지만 제대로 이제 유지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많은 분들의 증언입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시작한 의사 담당 구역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북한이 늘상 밖으로 자랑하는, 예, 우리는 이런 제도가 있다, 예, 이렇게 자랑하는 내용 중에 하나였는데 그것이 제대로 이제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어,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일반 주민들이 이 의사 담당 구역제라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도 요즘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병원 진료 경험도 없는 형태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형태를 보입니다. 어, 앞서, 어, 경제 영역 생필품을 확보하는 데서도 시장을 통해서 확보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의약품도 종합시장 등을 통해서 확보한다라는 응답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북한의, 어, 의료체계는 이미, 어, 붕괴 상태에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보건의료 자체가, 어, 상품화되어 있기도 하고 또 시장화되어 있기도 하고, 어, 개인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상 의료와 함께 북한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게 바로 무상 의무 교육제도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그러니까 북한이 선전하는 내용하고는 상당히 다르다고 해서 궁금합니다.
이런 공교육의 현상에서, 어, 김, 뭐 김씨 일가들, 뭐 김일성, 김정일, 최근에 와서는 김정은의 우상화 교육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주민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르쳤던 과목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김일성, 김정일 혁명 역사다라고 응답합니다. 그 비율이 무려 구십일 점 구 퍼센트나 됩니다.
어,
그런데 그것은 뭐 과거나 현재가 다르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일관되게 우상화 교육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살짝 어떤 힘이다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우상화 교육. 북한 교육의 흥미로운 점 중에 하나가 우상화 교육이라면 제가 또 흥미롭게 봤던 점 중에 하나가 네. 사교육이 존재한다. 북한 내에서도 과외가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그래프를 보시면 어, 사교육 경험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절반 정도의 주민들이 어, 사교육 경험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간접적으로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하거나 목격했다 이런 응답들도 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교육 중심의 북한 교육 체제는 사실상 좀 어, 점점 어, 둔화되고 있는 형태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공교육과 사교육이 어, 공존하는 형태로 어, 지금은 북한 사회가 어, 변화하고 있고 조금 더 전문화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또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까지 두 번에 걸쳐서 저희가 북한 경제사회 실태 인식 보고서, 이 보고서 한 권을 자세히 읽어보면서 북한의 경제적인 부분을 좀 들여다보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북한 주민들의 생활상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나눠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그 종합편 마지막 이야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어, 북한 이탈 주민들이 북한에서 거주하던 당시에 어, 가졌던 정치, 경제, 사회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생각들에 해고한 응답을 통해서 어, 북한 주민들이 의식이 어떻게 변해 왔는지 추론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다음 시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통일책방 함께 읽는 통일, 오늘도 보고서 읽어주는 남자 권숙도 교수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 즐거운 시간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